볼게요. 금방 잠깐만요. 네네. 나오시라고 하려고 했는데 성격이 엄청 급하신가 봐요. 벌써 나오셨어요.
너무 빨리 나와.
빨리 나오셔서 일단 네 한번 인사 저쪽 보시고 우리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아, 네.
네, 안녕하세요.
박수 좀 쳐주세요.
네, 안양에서 직장 다니고 있는 정상엽이라고 합니다. <laughs>
네, 제가 뭐 직장을 어디서 다니시는지 여쭤보지 않았는데 본인이 먼저 얘기하셨어요.
네. 오픈해봤어요.
안양에서 다니고 계시다고. 네, 여기도 안양이니까 당연하시겠죠. 웬만하면. 어, 그 너무 빨리 나오셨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제가 원래는 노래자랑 앞에 그, 그 저기 그 음악을 좀 삽입하는데 음악 삽입하는 동안 우리 오빠의 귀여운 댄스가 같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그리고 우리 송해 아저씨처럼 그 버전 아시죠? 전국 이거 아시죠? 네, 버전 한번 해주세요. 네.
전국 노래자랑 빠빠빠빠빠빠 빠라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빠 빠라빠빠빠빠빠빠 빠라빠빠빠빠빠 빠라빠빠빠빠빠빠 빠빠빠빠빠빠 빠라빠빠빠빠빠빠 전국.
한 번 더.
이러면 이제 나오셔서 이제 또 하셔야 되는데, 아, <clears throat> 추억이네요.
아, 네네, 맞아요. 클라비스 노래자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노래 고르시겠어요? 오늘 저희 클라비스 처음 오셨어요, 혹시?
아, 한 번, 아, 한, 네, 오- 오긴 했었는데, 아,
몇 번 오셨던 것 같아요. 네. 어떤 노래 하시겠어요?
어, 민물장어의 꿈 괜찮을까요?
우리 가, 마왕의 노래를.
아, 근데 이게 음정은 좀 낮춰도 될까요?
어, 네네, 낮추셔도 돼요.
한 두 키 정도.
정도 낮출게요.
<laughs> 제가 너무 음이 낮아가지고 사실 다, 다 낮추고 하긴 하는데.
네. 신해철 씨의 노래 민물장어의 꿈, 몇 년 전에 그 어디 드라마의 오에스티로 나와가지고 엄청 여러분들이 사랑해 주셨던 곡인데요. 어, 어려운 곡 고르셨어요. 오늘 참가번호 일 번이십니다. 지금 한 백 분 계신데요. 만 분 계신 큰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민물장어의 꿈. 네, 싸지 마시고 이렇게 밑으로 잡아주시면 돼요. 네.
아, 네. 어.
좁고 좁은 정문으로 들어가는 길은 나를 깎고 잘라서 스스로 작아지는 것뿐 이젠 버릴 것조차 거의 남은 게 없는데 문득 거울을 보니 자존심 하나가 남았네. 두고 온 고향 부푼 얼굴 따뜻한 저녁과 웃음소리 고개를 들어 지워버리며 소리를 듣네. 나를 부르는 쉬지 말고 가라 하는 저 강들이 모여드는 곳 성난 파도 아래 깊이 한 번만이라도 이룰 수 있다면 나 언젠가 심장이 터질 때까지 흐느껴 울고 웃다가 긴 여행을 끝내리 미련 없이. 익숙해가는 거친 잠자리로 또 다른 안식을 빚어 그마저 두려울 뿐인데 부끄러운 게으름 자잘한 욕심들아 얼마나 나를 먹어야 마음의 안식을 얻을까. 하루 또 하루 무거워지는 고독의 무게를 잡는 것은 그보다 힘든 그보다 슬픈 의미도 없이 잊혀지기 싫어 두려움 때문이지만 저 강들이 모여드는 곳 성난 파도 아래 깊이 한 번만이라도 이룰 수 있다면 나 언젠가 심장이 터질 때까지 흐느껴 울고 웃으며 긴 여행을 끝내리 미련 없이. 아무도 내게 말해주지 않니. 정말로 내가 누군지 알기 위해.
박수 주세요. 네, 아, 참가번호 오 번이셨어요. 신해철 씨, 민물장어의 꿈. 네. 다른 분 참.